가볼게요.
그 일단 자기소개를 해주는데 뭐 몇 년도에 북한을 나와서 뭐 몇 년도에 뭐 중국에 있다가 한국에 몇 년도에 와서 지금 나는 뭐 무슨 일을 하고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아, 그, 그렇게 소개를, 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일 년에 고향을 떠나 이천십삼 년까지 이 년간 중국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천십사 년에 대한민국 사회에 정착하여 지금 현재는 사업을 하고 있는 제시키친 대표 제시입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음, 저는 도전자인 것 같아요. 어, 전 제 영어 프로필 소개에 챌린저라고 써놨거든요. 그래가지고 몇천 개, 수만 개, 수천 개, 수억 개의 계란으로 그 바위를 깰지언정 멈추진 않고 계속 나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도전가다, 도전자다. 둘러서서 제가 두부밥 하는 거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과도도 더 하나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파가 아니라 고춧가루 같아요.
아, 좀 남달랐다고 제가 생각을 했던 건 그 남과 북의 그 음식 문화를 잇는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북쪽에서 뭐 일명 약간 서민들이 좀 주로 즐겨 먹었던 그런 두부밥, 아, 그거를 또 대한민국 국민들의 입맛에 맞게 조금 개량을 해서 그렇게 만들어 가는 걸 보면서 저는 어, 정말 이 친구 사업가 기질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프로모션하고 어디에서 어떤 공고가 있으면 다 이렇게 제출을 하고, 아, 너무 열심히 뛰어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제시는 아, 굉장히 활달하고 밝고, 어, 또 적극적이고 진짜 사업가다, 예, 라는 생각을 했었죠.
제가 벌고 싶은 액수는 한 백억입니다. 딱 백억만 벌면 저는 삼십사, 삼십 대 백억 벌은 사십 대 백억 벌은 딱 백억 벌면 저는 손 털고 놀 거예요. 북한에서 왔는데 지질이 못 산다면 그래 북한에서 왔으니까 못 살지. 근데 잘 산다면 어머 북한에서 왔는데도 쟤 정말 잘 사네. 이건 강점이거든요. 그래서 남북한 경제가 오픈된다 하면 저는 아마도 아 제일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 가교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고 결심했던 때가 여덟 살 때였거든요. 그 팔월 달이면 고향에서 이제 산딸기가 나와요. 이제 산딸기 엄청 나오는데 동네 오빠가 와가지고 제시야, 우리 산에 딸기가 많으니까 아파서 울지 말고 딸기 따먹으러 가자 이래서 딸기 따, 딸기 뜯으러 갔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딸기가. 막 근데 여기도 울고불고 막 딸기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따가지고 한 통씩 들고 와서 너무 많으니까 엄마가 있다가 보더니 제시야, 이걸 한번 시장에서 팔아보자 이래서 내가 장마당에 이제 뭐 쌀도 팔고 고기도 팔고 잡화도 파는 이제 이모님들 찾아가서 아줌마 나 딸기 사와서 <laughs> 딸기 사 먹어 이러고 그 아줌마들한테 이렇게 막 판매를 강매를 한 거예요. 그때 제가 아마 그 딸기 팔아서 한 십오 원을 벌었어요. 그 돈을 엄마가 챙긴 것이 아니라 이제 제 손 이렇게 꼭 쥐어주면서 제시야, 내가 네가 하고 싶은 거 이 돈 가지고 다 해 이러는 거예요. 엄마가 복숭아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딱 마침 이제 그 과일 파는데 복숭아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복숭아를 엄마를 사드렸어요. 그때 그 엄마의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때 든 생각이, 아, 내가 돈을 벌면 엄마가 행복하구나 이런 게 너무 이렇게 훅 왔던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생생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나는 돈을 많이 벌 거야. 고난의 행군이 시작으로 북한 사회가 나아졌던 저 역사가 없어요. 그때부터는 정말 내 밥을 먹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구나. 이제는 이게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저 별거 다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산에 가서 고사리 뜯고 산나물 뜯고 약초 캐고 뭐 개암 뜯고 정말 이런 거 열심히 하고, 나중에는 뭐 약초도 차로 해가지고 판매했었고 외화나무도 해가지고 이제 당시 뭐 물건들 다 제끼고도 현금 천 달러 이상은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고모는 쟤는 사막에다 내려다 놔도 살아갈 애라고 맨날. 이제 의식주 중에 의도 해결됐고 식도 다 해결됐고 모든 게 해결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과연 내 삶이라는 거에 대해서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나는 내 삶이 있는 삶을 살고 싶고 여행도 다니고 자유로운 내 삶을 살고 싶다. 왜냐면 북한은 그 지역이 끝이잖아요. 제가 아무리 많이 다녀도 북한밖에, 북한 밖을 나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넓은 세상에 나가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칠십, 팔십 년대 과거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사오십 년 훌쩍 뛴 미래로 오다 보니까 너무 모르잖아요. 언어도 모르고 중학교, 고등학교 검정고시 보고 이제 대학교 입시 준비를 해서 학교 가서 대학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죠. 대학 공부 대학교 다니면서 하다가 그때부터 들었던 생각에 내가 이 사회에서 생활하려면 이 친구들과 다른 강점이 나한테 있을 거고 이길 수 있는 무언가를 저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 년에 내가 가장 많이 하는 게 뭔지, 대신 많이 하되 즐겁게 하는 게 뭔지, 월 단위, 주 단위, 일 단위로 쪼개니까 음식 관련한 일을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제일 즐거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 소식을 접했을 때는 당연히 안 믿었죠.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북향민들이 여기 와서 이게 기반이 없기 때문에, 뿌리가 없기 때문에 사람, 인맥이라고 우리 흔히 말하는 그런 것, 그다음에 자금적인 부분, 그다음에 어떤 판로 이런 부분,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부터 열까지 개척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치열하고 경쟁이 같은 아이템 가지고도, 근데 이런 데서 살아남는다는 건 사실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상의를 하는 옆에 파트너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파트너는 파트너일 뿐인 거고, 이게 가족처럼 진짜 깊은 고민을 같이 이렇게 해주는 건 또 다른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혼자 와서 이렇게 진짜 혈혈단신으로 와가지고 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심리적이거나 여러 가지 그런 고충들이 있었겠다라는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초등학력조차도 인정받지 못한 신분의 성인으로 딱 도착했거든요. 열여덟 살에 도착해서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너무 막막하고 막연하고 두렵고 출발선이 많이 다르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면서 음, 계속 그 루저 같은 느낌이 계속 반복적으로 들고 진짜 저도 그 어려운 시기를 겪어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냥 놓고 싶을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저 혼자 외따로 떨어져서 이제 진짜 가까우면서도 엄청 먼 곳에 북과 남으로 갈라져서 제가 삼 년을 살아봤는데, 그 시간이 제가 아무리 뭘 잘 좋은 걸 먹고 뭐 얼마나 멋진 삶을 살든 간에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항상 채워질 수 없는 어떤 공허함 같은 게 있고요. 아침에 보통 아홉 시 반에 나가서 저녁에 열 시나 열한 시까지 일을 했는데, 그 일 마치고 버스 타고 집에 오면 이제 아파트에 다 불이 켜져 있는데 저희 집만 불이 꺼져 있었거든요. 그때 드는 생각이, 아, 왜 나만 가족 없이 여기 와서 이러고 살고 있지 하는 생각이랑, 그, 네, 그리고 집에 들어가기 싫은 마음이랑 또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고, 그래서 한 번은 집 뒤에 들어가기 싫어서 그 공원 아파트 밑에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네, 그렇게 잡생각하다 보니까 네, 막 다음날 아침이 되었더라고요. 결국 지금도 계속 혼자인 것 같고, 네. 네, 앞으로도 계속 혼자 걸어가야 될 것 같고. 네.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우리 탈북민들이 한 오 년 정도는 북한과 자기를 비교하거든요. 뭐 고생고생 뭐 일을 해도 쌀 스무 킬로 싸지도 못하는데 여기에서는 정말 자기가 노력을 하면 그에 따르는 보수가 따르고, 내가 그래서 북한에서 오길 잘했다. 북한의 뭐 도당 책임비서, 그러니까 여긴 도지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도지사보다도 내가 낫구나, 뭐 이런 이제 생각, 그런 어떤 자부심을 가집니다. 근데 이게 점차 한국 생활의 정착이 길어지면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한 오 년 정도 지나면은 자기와 한국 사람과를 비교를 합니다. 뭐 집세부터 해서 뭐 보험부터 해가지고 자녀 교육부터 해가지고 정부에서 그렇게 지원을 한다고 해도 실생활은 정말 바닥이 바닥이거든요. 북한에서도 야 이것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서도 살았지 않냐. 그러면은 그 친구들은 그건 북한이잖아. 북한이었잖아. 이러거든요. 맞아요. 북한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한국이기 때문에 나는 더 삶에 대한 희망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분리가 되는 겁니다. 한국 사회에 들어왔지만 한국 사회 성원이 아닌 다른 성원으로 사는 거예요. 탈북민 사회 성원으로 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 이제 점점 상대적인 이런 박탈감을 느끼고 이러면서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 가장 가까운 친구든 아니든 간에 아는 사람은 있을 거란 말이죠. 아, 나 좀 많이 힘든데 밥 좀 한번 사줘라 라든지 내 얘기 좀 들어달라. 이 말 한마디만 좀 하면 대한민국에서 어쨌든 먹고 살고 다 자기 삶이 바쁘기 때문에 미처 돌아보지 못하는 건 있지만 그런 신호를 한 번만 보내면 분명히 손 잡아주고 함께할 사람들은 있다.
아, 저희 아들 친구가 또 고독사로 사망을 했어요. 작년에. 스물다섯 살짜리가. 그래서 참 오랫동안 어, 마음이 아팠어요. 왜 그랬을까? 친구들에게 좀 도와달라고 전화 한 통화만 좀 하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이제 그런 안타까움들이 어, 고향을 떠나서 죽을 고비를 수없이 겪으면서 이 땅까지 왔잖아요. 함께 우리가 이 땅에서 조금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언제 통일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들 고향으로 한 번쯤은 돌아가 보고 싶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용기를 내서 이 사회에서 좀 더 더 당당한 일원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